안녕하십니까. 대한근골격초음파학회 나건엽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저희 대근처에서 준비한 친절한 초음파 어드밴스 캔니 편입니다. 팜리티우스 텐턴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인데요. 어드밴스 캔은 베지스 캔을 통해 기본적인 초음파에 대해 숙지하신 분들을 위해 한두 가지 구조물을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으로 평소 궁금했던 부분에 대해서 심화학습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모형을 통해서 보면, 파미티우스 머슬은 라테랄 페멀 콘다일에서 티비아의 포스랄 서피스로 이렇게 비스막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먼저 파미티우스 위치를 해부학적으로 공부해 보죠. 표면 해부학을 살펴보면, 무릎이 접히는 부위는 파미티알 크리즈가 되고, 내측의 볼록한 구조물은 메디알 가스로크네이미우스 머슬, 외측은 라테랄 가스로크네이미우스 머슬이 되며, 이 크리 상방의 내측은 세미 텐데러스 머슬과 텐던이 외측은 바이세스 패머리스 롱헤드의 머슬과 텐던이 만져지게 되어 이 다이아몬드 쉐입을 다, 다이아몬드 쉐입의 파미티알 포사를 만들게 됩니다. 이 파미티알 포사의 중앙에서 펄세션을 확인할 수 있는데 바로 파미티알 아터리가 되겠습니다. 자 외측에 돌출되어 있는 피블라 헤드를 만질 수가 있고. 라테 t e r 콘다일의프로미 m i n 한 부위가 바로 e p i c o n 이 되어 둘을 잇는 선이 라테 t 콜라테 l 리가먼트가 되죠. 바이세스 페 s 리스 m o r i s t e n 이 f i b u l 에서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됩니다. 팜미티라부스머슬은 라테라 페 r 콘다일에서팜미스 tendon이 넣어있는 그룹을 따라 티비아 포스 p o s t e r 의 사선 방향으로 인 n 션 하게 되요. 이런 모습으로 놓여지게 됩니다. 초음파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프로브를 팝니티할 크리즈에 대해 보면, 이 화면에 왼쪽 편이 라테랄, 오른쪽이 메디알이 되는데요. 보시면, 페멀 콘다일이 라테랄 페멀 콘다이, 그리고 내측에 메디알 페멀 콘다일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앙에 보면, 펄세션 이 하는 아터리가 하나 보이죠? 팔미티알 아터리가 되는데요. 자, 팔미티알 아터리 주변에 위쪽에 보면, 허니컴 어피어런스로 TBR 너브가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TBR 너브에 여러 가지 머스큘라브레인치들이 이렇게 빠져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페메라 콘다일이 보이는 위치에서 이 메디알 쪽, 오른쪽에서는 메디알 가스로크네미뮤스 머슬이 있고 왼쪽에는 라테랄 가스로크네미뮤스 머슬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파밀티우스 머슬은 페메라 콘다일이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페메라 콘다일이 보이는 곳에서 그대로 하방으로 파밀티알 아테리를 따라서 내려갑니다. 화면의 중앙에 파밀티알 아테리가 보이고 그 하방에 있는 머슬이 바로 팜리티우스 머슬이 됩니다. TBR 본이 가장 바닥에 보이게 되고 그 위에 로에코제네스티를 보이는 부위가 팜리티우스 머슬이 되겠습니다. 자, 팜리티우스 머슬은 라테라 페마랄 콘다일에서 오리진을합니다 팜리티어 피블라 리가먼트를 통해 이 프락시말 피블라와 연결이 되고 텐디네스 어테치먼트로서 라테랄 메니스커스에 이 포스테리어 혼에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솔리얼 라인 위 티비아의 포스테리어 셀피스에 인서트를 하는 거죠. 자 그림에서처럼 라테랄 콜라테랄 리가먼트가 있고 팜리티스와 피브라를 이어주는 팜리티오 피브라 리가먼트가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라테랄 맨니스커스에 포스테리어 혼에 붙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팜리티어 샌더는 그림에서처럼 인트라아티큘라 스트럭처로 라테랄 콜라테랄 리가먼트보다 깊게 주행을 하고 팜미리티우스 텐던이 페머랄 어테치먼트로 들어가는 팜미리티알 히아투스를 통해 지나가면서 엑스트라 아치큘라 엑스트라 시노비아에도 놓이게 됩니다 머스큘로 텐디나스 정션에서 팜미리티우스 텐던의 평균 길이는 54.5cm 정도라고 하니까 생각보다 길죠 팜미리티우스 머스큘로 텐디나스 컴플렉스의 아나토미컬 리전은 프락시말 오리진, 미드 포션 그리고 어, 티바상에서 디살 파트로 나뉘게 됩니다. 자, 그림에서 보면 프락시말, 미드, 디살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프락시말 오리진부터 보겠습니다. 파미티우 스탠더는 라테라콜라테랄 리가먼트 아래쪽으로 지나가고 파이버들이 그림처럼 파미티랄그룹에 붙고 메인 파시클은 라테라콜라테랄 리가먼트 하방에 인설션을 합니다. 팜리티우스의 프락시멀 파티는 아테랄 콜라테랄 리가먼트, 캡슐, 시노비랄 벌사 등이 있는 아테랄 페브랄 콘다 주변으로 구분됩니다. 초음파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테랄 피콘다일과 피블라 헤드 사이에 아테랄 콜라테랄 리가먼트를 이렇게 확인하는데요. 화면의 왼쪽 편이 아테랄 피콘다일 오른 편이 피블라 헤드가 되겠습니다. 아테랄 콜라테랄 리가먼트 아래쪽에 이렇게 포사가 보이게 되고, 이 포사에 파리티알 텐던들이 보이게 됩니다. 아테라 콜라탈 리가먼트를 그대로 두고, 쇼덱스 어, 스캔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네, 포사 바로 위쪽에 파리티스 텐던들이 이렇게 보이게 되고, 이제 이파리티알아떼리가 있는 쪽으로, 스캔을 해 보겠습니다. 이 딥한 구조물을 볼 때에는 프로브를 좀 눌러서 아래쪽을 눌러서 따라서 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여기서 팔티텐던드를 따라서 쭉 따라가고 가다 보면 여기 파미티 아테리가 보이게 되고 파미티우스의 전장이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다음은 미드 포션입니다 니조인트의 파이브로스 캡슐의 포셀에스펙트 팔레티얼 텐던과 라테랄 메니스커스의 포셀의 혼과 함니티오 페브라리가먼트의 스페리 포션 사이의 리가멘테스 밴드 익스텐딩, 함니티오 메니스컬 파시클 등이 미드 포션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함니티우스와 라테랄 메니스커스 포슬의 혼이 만나는 주변이 되겠죠. 파뮤니티오 메니스칼 파시클은 라테랄 메니스커스와 파뮤니티우스 텐던 사이의 시노비알 스트럭처입니다. 라테랄 메니스커스의 포슬의 혼을 안정화시키는 구조로 디스럽션이 일어나면 라테랄 메니스커스의 비정상적인 움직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 이 부분이 되죠. 초음파를 보겠습니다. 파미니티우스를 파미티아 아트리 하방에서 이렇게 다시 찾고 피머와 티비어 사이에 있는 아테랄 메니스커스의 포스테로 혼 사이를 이어주는 부위를 찾습니다 그래서 여기 화살표에 파미티우스가 있고요 파미티우스가 이렇게 쭉 넘어가면서 피머 곤다일과티비아 사이에 라테리 메니스커스의 포세혼 쪽으로 이어주는 부위를 찾습니다. 이 부분이 될 텐데요. 네, 본이 잘 보이도록 이렇게 스캔을 해봅니다. 화면에서 이게 렇 휘머 혼다일이 있고 파니미티우 스텐던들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여기에 라테리 메니스커스의 포셀 혼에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팜리티우스와 포셀리 혼을 이어주는 부위가 팜리티오 메니스칼 파시클이 있는 부위가 되겠고, 포셀리 혼을 안정화시키는데 주요한 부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티비아의 디스탈 파트가 되겠습니다. 팜리티우스의 머슬 벨리는 티비아의 프락시말과 포셀리어 파트에서 이 솔리안 라인 위에 인설션합니다. 이 부위가 디스탈 파트가 됩니다. 디스탈 파이버 일부는 메디 d 콜라테 c 리가먼트의 디스탈 리전에 붙는 facial 와 서로 연결이 됩니다. 자, 초음파를 보겠습니다. Pamlithial a r 하방에서 어, 다시 p a m 우 i t 머스를 찾고요. 이 s p e 라테랄에서 i 페 p e r i 방향으로 이렇게 쭉 따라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p a m 우 i t 철 i u 하방에 있는 파리티우스 머슬이 이렇게 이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애측으로 가다보면 MCL과 블렌딩이 일어난다는 거죠. 파리티우스 머슬은 TBR 너브의 지배를 받으면서 니조인트의 메디알 로테이션 니플렉션 초기에 무릎을 언락 즉 풀어주는 역할들을 좀 하게 됩니다. 니의 라테랄의 다이내믹 스테빌라이저로 역할을 하게 되죠. 주사를 할 때는 이 판미티라 아트리가 중앙에 오도록 판미티 아트리가 이렇게 있으면 판미티 아트리가 중앙에 오도록 하고 위치를 이제 라테랄 쪽으로 잡게 되면 바늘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아까 중요한 부위가 퍼셀 홈과 만나는 부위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이 위쪽에 있는 이 커먼 페로니얼 너브 그다음에 어, 슈랄 너브 브랜치들을 확인하시고 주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대근초에서 준비한 어드밴스 캔 리파트 팜리티우스 편잘 보셨습니까? 초음파는 대근초와 함께. 수고하셨습니다.